팔월 말에는 교회 청년부 수련회가 있었다.
다 내려놓게 하옵소서.
나는 조장이지만 아무래도 한자리에 고정해서 앉아있는 건 불편해서
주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를 당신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중간중간 끼어서 참여하고 틈틈이 쉬고 자리 빠지고를 반복했다. 나 죽 먹여야 해서 일부러 샤브샤브 먹어준 조원들 정말 고마워요. 벌써 교회 상반기의 조모임이 마무리되었다. 아쉬운 마음이 크다. 리더로 첫 모임 때 긴장감과 부담감으로 엉엉 울었던 일이 왈칵 생각이 난다. 그 이후로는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을 다 내려놓았지. 나는 건강한 소속감이 필요하다.
나 저, 나 저건 것 같은데.
이건가? 이건가?
라떼? 네. 뭐, 똑같은 거 아니야?
저 맘맘이야?
조원 몇 명과 저녁에 쌀국수를 먹었다. 얼마만에 죽이 아닌 음식인가. 뜨끈하게 쭉쭉 들어간다. 아직은 무서워서 절반만 먹었다. 그런데 이거 먹고 집에 와서 폭풍 설사를 했다. 조심해야겠어. 오늘 드디어 학교 개강입니다. 오늘 일 교시부터 꽉 차 있어서 부지런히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아직 몸이 회복이 잘 안 돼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데 잘 다녀오겠습니다.
살 빠졌으면 죽만 먹어도 괜찮아.
어, 많이 빠진 것 같아.
아, 힘들어, 힘들어. 교과서 받으러 오라고 할 때부터 걱정됐어. 이거 어떻게 들고 가나.
바로 왔어? 어디서?
오늘 수령받은 따끈한 새 전공책. 수술 입원비에 등록금에 전공책까지 줄줄이 나간다.
짠.
이런 과목도 있다니 이건 또 얼마나 어려울까. 아, 아직도 배가 땡긴다. 복대한 곳에 알레르기도 생겨서 너무 간지럽다. 얼마간은 복대를 하고 캠퍼스를 당당히 누벼야지. 점심시간 학교 편의점에 죽을 팔 줄 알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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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죽이 없어.
죽은 없고 라면만 있을 뿐이다.
어떡해, 못 먹어.
하는 수 없이 학교 카페에서 오곡라떼를 주문했다. 방법이 개강 첫날이니 주유부터 가득 넣어주고 수업을 꽉꽉 채워들으니 항상 퇴근 시간이랑 맞물린다. 개강 첫날부터 꽉꽉 채워진 전공 수업. 오티라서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 일 분도 남지 않게 꽉꽉 채우시는 교수님들. 오늘은 개강 이 주차예요. 어제 수업을 들었는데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고 배도 아프고 계속 방구도 나오려고 해가지고 수업 시간 내내 너무너무 마음을 졸였답니다. 아, 이번 주만 좀 잘 회복하면 다음 주 개강 때까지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도 풀 수업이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잘 챙기십시오. 복대를 여며줘야 덜 아픈데 좀 불편하긴 하다. 대장 수술 이후로 똥방구 조절이 안 돼서 수업이 매우 매우 힘들다. 쉬는 시간이 오 분도 안 되는데 아주 미치겠어. 이건 대장 수술한 사람만이 아는 고통이다. 두 시간 연속씩 몇 번 수업 듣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내가 밥을 못 먹는 걸 아는 만학도 동기분들이 이렇게 챙겨주셨다. 너무너무 감동적이야. 동기사랑, 나라사랑, 만세! 쉬는 시간, 공강 시간 때 맨 뒷자리에서 의자를 붙여서 누워있는다. 아구구, 내 배야. 다들 당분간만 봐주세요. 운전하는데 햇빛이 아주 짱짱하다. 흰쌀죽이 너무나 질려서 편의점에서 여러 가지 사려고 해본다. 누룽지도 팔고 흰쌀도 소량으로 판매한다. 집에 오니 엄마가 보내온 반가운 택배 꾸러미.
된장국, 해물죽, 단호박죽, 흰 쌀죽이 완전히 질려버렸는데 엄마 고마워. 냉장고에 꽉꽉 차니 마음이 든든하다. 한 달에 한 번 정신과 진료도 보고 다이소 다녀오는 길 계단 오르내리기 너무 힘들다. 정신과 근처에 좋아하는 카페를 왔다. 카페 따도. 내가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는 안에 숨겨진 작은 공간 때문이지. 건강을 위한 캐모마일 티도 마시고 밀려있던 책도 보기 시작한다. 딱히 마음에 남는 구절은 없었다. 개강맞이 네일아트도 받으러 예약했다. 아주 능숙하게 잘해주셨지만 나에게 물어보지 않고 손톱을 많이 자르셨고 내가 바른 건 추가금이 있는 컬러였다면서 사전공지 없이 요금이 더 붙었다. 초가을이라 좀 누디하게 선택했는데 너무 안 한 듯한가? 속눈썹 펌도 완성! 요즘에는 된장국에 쌀밥을 갈아서 된장죽으로 연명하고 있는 중이다. 버섯, 두부, 호박, 감자가 가득한 영양죽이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식사 잘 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